네, 안녕하세요. 비닐패밀리입니다. 오늘은 저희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몇 달 전에 학꿈대로라는 유튜브 채널에 나온 적이 있어요. 그걸 보신 분들이라면 저희 어머니가 앓고 있는 병에 알고 계실 수도 있는데요. 네, 이 병을 앓고 계신 분이 계시거나 가족 구성원 중에 이 병을 앓고 계신 분이 있어서 고민하는 분이 있다면 함께 소통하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조현병을 앓고 계세요. 조현병의 대표적인 증상은 눈앞에 뭔가 보이는 환시, 그리고 소리가 들리는 환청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희 어머니는 뇌에서 기능이 조금 잘못돼서 누가 옆에서 정말 떠든다 라고 생각하게 되는 환청 증상을 앓고 계십니다. 병이 생긴 건 이십 년 전쯤으로 아주 옛날인 것 같아요. 제가 중학생 때부터 어머니 아버지께서 공장을 운영하셨는데 그때부터 조금씩 들렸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는 엄마 혼자 알고 계시고 아무한테도 말을 안 해서 가족들은 아무도 모르는 상태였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엄마 증세가 조금씩 악화됐던 것 같아요. 엄마는 가끔씩 저한테 어떤 소리가 들리는지 얘기해 주셨거든요. 근데 그 이야기들을 들어보면 보통은 아빠 가족들에 대한 이야기가 많았어요. 예를 들면 큰아빠가 공장 운영에 자신 있다고 한다. 그래서 공장에 온다고 한다. 또는 큰엄마가 공장을 알아서 팔아준다 하더라. 이런 이야기들이 많았는데 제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사실 이해는 너무 안 되죠. 근데 그 이야기들이 아빠 가족들에 대한 이야기가 많다 보니까 엄마가 아빠 가족들과 사이가 안 좋았고 그래서 피해의식이 있어서 그런 이야기들을 만들어내나 보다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제가 스물다섯 살쯤 됐을 때 엄마가 저녁 늦게 이 소리가 들리는 쪽으로 갑자기 물건을 집어 던지신 적이 있거든요. 그때 식탁에 있는 어떤 물건이든 집어서 던졌기 때문에 소리가 굉장히 컸었어요. 제가 너무 놀라서 뛰어가니까 어, 쨍그랑 쨍그랑 이런 소리가 났었고 엄마가 조용히 해라 라고 소리를 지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그 소리가 들리니까 그쪽으로 물건을 집어 던지셨는데 저는 그때 너무 놀랬고 엄마가 또 이렇게 반복하면 어떡하지라는 걱정이 너무 많이 됐었어요. 그래서 그때 집 밖으로 뛰어나가면서 엄마 나 가출할 거야 라고 하고 소리 지르면서 나갔는데 엄마가 저를 막 쫓아오셨어요. 근데 저는 기둥 뒤에 숨어서 엄마가 하는 행동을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엄마가 정말 그 절망에 빠진 표정과 걱정 어린 그 눈빛으로 여기저기 돌아보면서 저를 찾는데 그 모습이 너무 마음이 아파서 엄마랑 같이 집에 돌아갔었습니다.